안녕하세요. 가성비 삼촌이에요. 오늘은 이 살치살을 중심으로 가성비를 알아볼게요. 네이버에 살치살이라고 치면 미트아울렛 제품이 많아요. 여기 블랙 앵거스가 뭐냐면 미국산 검은소예요. 그러니까 한국에는 한우, 일본에는 와규, 미국에는 블랙 앵거스가 있다는 소리죠. 소고기 특수 부위에서 빠질 수 없는 이 살치살은 바로 등심살의 일부인데요. 꽃등심을 얻기 위해 분리한 살코기로 부드러운 조직감과 육즙 맛이 좋다고 하네요. 그럼 바로 주문해보죠. 킬로그램 단위로 팔더라고요. 1kg에 26,500원이었어요. 그럼 100g에 2,650원이죠. 이마트에 있는 손질된 미국산 살치살보다 저렴하네요. 삼광오로시 생와사비도 추가. 자, 그럼 광고도 협찬도 뭣도 아닌 내돈내산 언박싱. 여기 다양한 정보가 담긴 라벨이 있네요. 식감은 고기 자체의 질이나 조리법이 당연히 중요하지만 손질 과정에서의 두께와 방향도 영향이 큰 것 같아요. 여기 결 보이시죠? 이쪽은 마블링 단면이고요. 이렇게 결과 직각이 되는 방향으로 썰면 마블링이 보이게 손질할 수 있어요. 이따가 두 가지 버전으로 썰어서 보여드릴게요. 이건 작은 덩어리. 손질은 갈비살과 동일해요.
옆으로 세워놓고.
옳지. 네, 알뜰살뜰.
아껴야 잘 살죠.
돈이 있어야 아끼지. 구독, 구독, 구독. 네, 초점이 거지 같아요. 나중에 먹어보면서 알았지만 구이용은 이보다 얇게 써는 게 맛이 좋은 것 같아요. 식감 비교를 위해서 두 버전으로 썰었어요. 결 커팅, 마블링 커팅. 드디어 손질이 끝났어요. 국이나 찌개용도 따로 모아두었어요. 봉골레 파스타를 위한 해물과 우유니 소금 사막에 다녀온 지인이 선물해준 소금이에요. 잠시 뽀멍. 봉골레 파스타랑 오늘의 주인공이죠. 살치살, 룰루랄라. 영상에 필터 처리한 게 없는데 먹음직스러운 빛깔이죠. 적당한 두께를 하나 골라서 먹어봤어요. 먼저 소금 기름장, 아니 기름 소금장? 역시 살치살이라 기본적으로 맛있어요. 잡내도 전혀 없고 식감도 부드럽고 육즙도 살아있어요. 대체적으로 맛이 있는데 비교적 기름이 적은 부분은 아주 살짝 질긴 것 같아요. 하지만 즐기는 데는 충분했어요. 이번에는 두께가 조금 있죠. 빨간 부분도 조금 보이고요. 계란 노른자에 살짝 풍미가 더 좋다고 해서 계란 노른자를 준비해봤는데 제 입맛에는 그냥 그랬어요.
이번에는 얇게 썬 부분을 먹어봤어요. 치즈랑. 아, 이거였어요. 물론 손질이나 조리의 과정이 정석은 아니지만 우선 이게 제일 부드럽고 맛있었어요. 고기 먹을 땐 이게 또 별미죠. 양송이 버섯물에 소금 살짝, 그리고 마늘. 이번엔 핑크솔트에 찍어봤어요. 역시 소고기는 소금 살짝이 진리인 듯. 소금 찍으실 때 이왕이면 핑크솔트 드셔보세요. 풍미가 확실히 다르거든요. 마지막으로 와사비, 아까 보여드린 삼광 오로시 와사비예요. 이거 먹고 소주 마시면 마치 위스키를 먹는 듯이 코가 찡하죠. 오늘은 2만원대 가성비 제품으로 미트아울렛에서 구입한 살치살을 소개해드렸어요. 코로나 상황으로 1월 4일까지는 쉬나봐요. 나중에 꼭 한번 드셔보세요. 그럼 다음에 봐요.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